자, 다음은 이제 김사인의 지상의 방 한 칸이라는 시인데 부제가 달려 있어요. 박영환님의 재를 빌려 이렇게. 부제 보면은 박영환님이 돌아가셨나 봐요. 그죠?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느낌이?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그분을 추모하며 쓴 건가? 이런 생각이 들게 하죠. 그죠? 어, 근데 어쨌든 내용을 읽어보면 이게 이비에스에 나왔던 건데, 세월은 또 한 곱이 넘고 잠이 오지 않는다 그랬단 말이에요. 꿈결에도 식은땀이 등을 적신다 그랬단 말이에요. 잠이 오지 않는다, 등을 적신다. 현재형의 시제를 사용하고 있고 다 마이너스의 상황인 것 같아요. 몸부림치다가 와 닿는 둘째 놈 애린 손끝이 천근으로 아프다. 마음이 아픈가 봐요. 그죠? 세상 그만 내리고 싶은 나를 아비라고 믿어. 아, 이러면 안 되죠, 아버님. 그죠? 세상 그만 내리고 싶다. 이런 건 약간 자살을 결심하는 건가요? 그죠? 이게 이제 박영환 님이면 안 될 텐데요. 그죠? 자, 이렇게 잠이 평화로운가 바로 뉘우고 이불을 다독여준다. 그러니까 지금 아기는 평화롭게 자고 있는 거예요. 그죠? 나를 아빠라고 믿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나를 아빠로 믿고 평안히 자고 있는데 나는 지금 죽고 싶은 거죠. 그죠? 이 나이로 배운 것이라고 원고지 밥, 밥 비는, 원고지 메꿔서 밥을 비는 재주. 그래서 그러니까 작가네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제목을 안 보면 작가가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되죠. 그죠? 그래서 자전적인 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쫓기듯이 붙잡는 원고지 칸이 마침내 복권을 운명의 강처럼 넓기만 하다. 근데 원고지 칸을 채워야 밥을 먹는데 넓기만 하다는 건 잘 안 채워지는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글을 쓰는 것의 어려움이죠. 그 저도 그 영화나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는데 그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인피니티 풀? 인피니티 풀이라는 작품이 하나 올라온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작가가 엄청 기괴한 애예요. 정말 기괴할 정도로. 아마 부천 판타스틱 영화제인가? 거기에 출품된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그 작가의 전작을 보면 너무 기괴해서 무삭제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충격적일 거예요. 근데 어, 그 내용이 약간 어떤 작가가 그 유명한 작가였던, 한때 글을 잘 썼던, 근데 그 뒤로 글을 못 쓰는, 그래가지고 이제 부인이랑 둘이 여행지에 가서 겪는 일이라는데 모르겠어요. 잘 보진 않아가지고. 아무튼 그런 작가들의 고통이 있죠. 그죠? 그런데 달아오르는 불덩어리, 초라한 몸을 가릴 방 한 칸이 망망천지에 없단 말이냐. 서리법이고 한탄이고요. 웅크리고 잠든 아내의 등에 얼굴을 대본다. 밖에는 바람소리가 사정이 없고 냉혹한 현실이죠. 며칠 후면 남이 누울 방바닥에 잠이 오지 않는다. 아, 그럼 여기 상황은 딱 이거네요.
이 상황은 며칠 후면 집을 비워야 하는 가장의 힘든 현실이다. 딱 보니까 아직 방을 구하지 못했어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글을 쓰는 사람이죠. 이게 이제 상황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가난이죠. 가난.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그런 말은 나를 아비라고 믿어 그랬으니까 화자는 나인 거죠. 그렇죠? 청자는 드러나지 않으니까 독백체 이렇게 되겠고요. 반응은 천근으로 아프다죠. 천근이라는 건 무게거든요. 무게. 그죠? 아픔을 무게로 표현한 거죠. 아픔은 추상적 감정인데 무게가 있는 것으로 표현해서 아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잠이 오진 않죠. 걱정과 상태죠. <coughs> 네.
이거 이십사 번에 이 번이요.
네.
가족의 무심함인데 그 애가 아무 생각 없이 자고 있는 것도 무심함 아니에요?
아, 그렇게 느낄 수 있죠. 네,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근데 왜 아닐까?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거야. 너가 그렇게 느꼈어, 그지? 나는 그렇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도 안 된다고 생각해. 왜 아닐까?
음,
왜 아닐까? 이게 중요해. 자, 자, 자. 하나, 우리는 어떤 시를 쓸 때 의도라는 게 있는 거야. 잘 생각해봐. 이 시인이 이 시를 쓰면서 가족의 무심함 때문에 서운해 라는 걸 말하고 싶었는지를 생각해봐야 되는 거야. 너가 그걸 보고 어, 무심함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그게 중요하지 않냐면은 아, 무심함이라고 할 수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시에 있는 거야.
얘는 오히려 나 같은 것도 아빠라고 믿는 아이한테 미안한 거야. 아, 저 새끼 진짜 아빠 걱정도 모르고 잘 쳐자네. <laughs> 이런 게 아니야 지금. 이런 병신 같은 새끼 이러면서 아빠는 지금 잠 못 자고 괴로워하는데 너는 잠이 오냐 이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나 같은 놈도 아빠라고 믿고 이렇게 편한 어떻게든 잘 자고 있는 아이를 보면서 죄책감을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미안하고 괴롭고 부담감을 느끼는 거야. 아, 쟤가 나를 이렇게 믿고 있는데 내가 그거 방 한 칸 못 가면 어떡하지? 이런 거야 약간. 이해됐어요? 응? 그러니까 그걸 이해해야 돼. 왜냐하면은 보통 문학 문제를 잘 못 풀게 되는 학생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떤 시의 주제를 벗어난 해석이지만 그 단어만 보면 그럴 수도 있는 을 못 구별해낸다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항상 주제로부터 출발해야 돼. 내가 왜 우리 내신할 때도 보면 갈래, 뭐 특징, 주제 이런 거 맨날 자습서 다 써있지만 또 써주면서 야, 이거 외워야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 왜냐면 그거를 중심에 두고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나가면서 답을 구별해내야 빨리 풀리면서 답이 빨리 보이고 구별이 되는 거야. 근데 애들은 어떤 부분 부분만 막 보면서 문제를 풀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분 부분만 보면서 풀려고 하면 답이 다양하게 보여. 이럴 수도 있지 않나? 이럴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끝없이 들 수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근데 그런 거는 어, 얼마든지 짧은 시간 안에 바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 좀만 바꿔줘도 문제가 빨리 풀리고 많이 맞을 수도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시를 할 때 이제 예를 들면 보기에 이 시는 어떤 시다 라고 하면 그런 시인 거야. 그 틀 안에서 해석하는 거야. 그 틀 안에서. 그러면서 아, 그런 게 없어. 그럴 때는 내가 그랬잖아. 상황과 반응을 잘 먼저 파악해라. 이게 상황이 뭐고 반응이 뭔지. 이 상황에서의 반응은 아이들에 대한 서운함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야. 걱정과 한탄과 뭐 약간 책임감과 이런 게 느껴져야 돼. 약간 가장으로서. 이해됐어? 음. 자, 그 다음 다시 해보죠.